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유아유치 친구들 안녕. 오늘 전도사님이 이제 산에 왔는데 어, 들릴지 모르겠지만 지금 새들도 지저귀고 여러 동물들도 이렇게 뛰어놀고 있는데 전도사님은 다른 소리를 하나 들었어요. 어떤 소리냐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찾는 소리, 그리고 우리의 찬양을 원하시는 소리를 들었어요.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 찬양 열심히 할 준비가 됐나요? 찬양 열심히 할 준비가 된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찬양하러 갈게요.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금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 맘만 보아도 힘이 솟아. 달콤해서 자꾸 생각나. 힘이 되어 자꾸 먹고 싶어. 성경 말씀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오늘도 제일 먼저 달려가. 슝슝슝. 오늘도 꼭꼭꼭 먹어요. 먹어요. 냠냠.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같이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바로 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오늘 말씀을 읽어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볼게요. 전도사님이 말씀 읽어줄게요. 아이가 자라나자 여자는 아이를 공주에게 데리고 갔습니다. 공주는 그 아이를 물에서 건져냈다 하여 그 아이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가 지난주에는 이제 구약성경 창세기 말씀을 살펴봤죠. 그래서 그 창세기에 요셉 이야기를 우리가 지난 한 달간 살펴봤잖아요. 요셉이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서 이집트 땅에 끌려가고 그 땅에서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인정을 받아 파라오 왕 다음으로 높은 이집트의 총리 자리에 올라가게 됐죠. 그리고 형들을 만나고 다시 가족들을 만나고 아버지를 만나고, 그래서 요셉과 형제, 아버지 야곱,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땅으로 건너오게 되었죠. 그런데 오늘 말씀은 시간이 흘러서 파라오 왕도 죽고 요셉도 죽고 그 뒤에 일어났던 일들, 그 일들에 대해서 오늘 살펴볼게요. 기다랗고 큰 강이 흐르는 이집트 나라에는 무서운 왕이 살았어요. 그 왕은 바로 파라오 왕이었어요. 그런데 파라오 왕은 이집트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무서워했어요.
이집트에는 이집트 사람도 살았고 이스라엘 사람도 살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파라오 왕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보다 더 강해질까봐 걱정했어요. 자꾸만 늘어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더 많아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아하, 이렇게 해야겠다. 파라오 왕은 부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여보라! 이스라엘에 아기가 태어나면 여자 아기는 살려주고 남자 아기는 강으로 던져버려라! 그래서 이스라엘 집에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파라오 왕의 부하들이 아기를 데려갔어요. 또 이스라엘 집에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파라오 왕의 부하들이 아기를 데려갔어요. 그리고 남자 아기들은 모두 강으로 던져졌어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서운 일을 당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남자 아기가 태어났는데도 몰래 숨기는 가족이 있었어요. 이 아기는 하나님 보시기 아주 아름답고 귀한 아기라서 가족들은 몰래 숨겼어요. 한 달, 두 달, 세 달. 세 달쯤 되니까 아기의 울음소리가 너무 커져서 더 이상 아기를 숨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바구니를 만들었어요. 갈대로 만든 바구니를 아주 꼼꼼하게 만들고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온갖 것들을 발랐어요. 그리고 아기를 넣었고 아기가 보이지 않도록 뚜껑을 닫았어요. 아기가 들어있는 갈대 바구니는 강물에 던져졌고 강으로 떠내려갔어요.
그때 이집트 나라의 공주가 목욕을 하러 부하들과 함께 강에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때 공주가 눈을 들어보니 강 위쪽에 어떤 바구니가 있었어요. 부하들을 시켜 바구니를 가져왔더니, 그리고 그 뚜껑을 열어봤더니 아기가 있었어요.
어머나! 바구니 안에 아기라니. 이 아기는 이스라엘 사람의 아기일 거야.
공주는 아기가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손을 뻗어 아기를 물에서 건져냈어요. 공주는 이 아기의 이름을 물에서 건져낸 아기라고 해서 모세라고 지었답니다. 오늘 영상 잘 봤나요? 오늘 말씀 보면 이집트의 파라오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것을 보고 두려워해서 해서는 안 될 그런 나쁜 행동을 하고 말았죠. 어떤 행동이었죠? 맞아요. 남자 아기가 태어나면 모두 강에 던져버리라고 했죠. 왜냐하면 남자 아기는 이제 점점 나이를 먹고 자라면 용감한 군인, 멋진 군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남자 아기만 강에 던져버리라고 한 거예요. 이스라엘은 이집트 왕 파라오로부터 엄청나게 괴롭힘을 받았죠. 우리 친구들이 볼 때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해요? 전도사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집트 파라오 왕의 그 괴롭힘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 해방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생각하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엄청나게 힘이 세고 키도 이만큼 큰 강력한 군인, 멋진 장군님을 보내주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파라오 이놈! 하고 등장하지도 않으셨어요. 우리 인간이 볼 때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지금 당장 하나님께서 강력한 군사를 보내주시면 해결이 될 텐데 왜 모세를 보내주신 걸까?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이스라엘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 못 본 척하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방법을 세우셨어요. 그리고 그 방법이 오늘 나온 모세라는 그 아이로부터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이집트로부터 고통받고 있는, 괴롭힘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 모세를 보내주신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답니다. 그 계획을 믿는 친구들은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우리에게 와도 하나님을 굳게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믿고 의심하지 않고 매일 하나님과 기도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시 한번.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 둘, 셋.
아하.
주기도문, 주기도문.
아하. 아하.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